내가 이렇게 공 쪽으로 덤벼져서 어, 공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간격을, 내 머리와 공하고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한해수 프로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정확한 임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뒷땅이라는 것이 발생이 되면, 너무 찍혀 맞아서 뒷땅이라는 것이 발생이 되면 어, 공의 방향과 비거리가 어, 어떻게 나갈지 예측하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 힘 전달이라는 거는 찍혀 맞아서 이렇게 들어가는 것과 들어 올려져서 탑핑이 나는 것, 둘 다 힘 전달이 백 퍼센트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만약에 우리가 찍어 쳐야 되느냐 아니면 탑핑 날 정도로 쓸어 쳐야 되느냐라는 두 가지 실수를 놓고 보면요, 찍어 치는 것보다는 쓸어 쳐서 탑핑을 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네, 확률적으로요. 그리고 힘 전달은 같은 높이에서 이렇게 안고 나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스윙이 원활하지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어, 정확히 뭐 임팩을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사실 안 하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어, 몸이 움직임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몸이 들리거나 당겨져서 탑핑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현장에 만약에 연습 때는 일부러 찍어치는 연습을 하면 안 되고요. 필드 나가서는 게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보다 앞에 있는 잔디를 파라고까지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단 게임 운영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방법을 제시를 하는 것이고요. 연습장에서는 어, 연습 자체를 그런 방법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연습장에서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내가 이, 어, 정상적인 임팩, 같은 높이로 안고 나갈 수 있는 연습을 할 수 있냐면, 제가 이제 일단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의도적으로 다 찍어 치지만 않으면 그렇게 크게 많이 찍어 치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 일반적으로다가 의도적으로다가 찍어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꼭 divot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어, 그리고 어, 일단 연습을 하실 때 연습장 가시면은요, 이 맨바닥에다 놓고 치지 마시고요. 어, 두 가지를 한번 해보세요. 바닥에 놓고 쳤을 때 공을 치려고 하는 내 마음가짐과 티 위에 이렇게 놓고 어드레스를 하고 티 위에 있는 공을 치려고 했을 때 내 마음가짐이 어떻게 달라지나 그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바닥에 있는 공을 치려고 할 때는 공이 땅바닥에 붙어 있으니까 그 공을 맞추기 위해서 아래로 좀 더 심리적으로 눌러 치려고 하는 게 발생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손에 힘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당겨질 수도 있지만은요, 눌려버리게 됩니다. 아래로다가. 네. 그렇지만 티 위에 있을 때는, 티 위에 공이 많이 떠 있을 때는 이거를 일부러 눌러서 찍어 치려고 하는 분들은 없습니다. 공이 떠 있는 거를 항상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이제 공이 떠 있다는 것도 항상 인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찍어 치려고 하지 않고 공을 맞추기 위해서 높이를 유지하게 됩니다. 어떤 높이냐면 어드레스 했을 때 요 높이, 달려있는 높이, 꼭지점의 위치, 그러니까 머리의 위치. 내가 이렇게 공 쪽으로 덤벼져서 어, 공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간격을, 내 머리와 공하고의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처음에는 탑핑이 날 수 있습니다. 탑핑이 나셔도 괜찮으니까 일단 티 위에다 놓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처음에는 공 밑둥을 쳐가지고 아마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다 치고 들어가는 경우가 나오는데 몇 번 쳐보면 감각적으로 우리가 조절하기 때문에 이렇게 편하게 서서 휘둘러 주는 것이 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습을 좀 하셔서 어느 정도 공이 맞아 나가거나 아니면 탑핑이 어느 정도 나온다면 그 다음에 바닥에 놓고 한번 해보세요. 바닥에 놓고 하시는데 바닥에 놓고 하실 때 정확한 임팩을 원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아주 찰지게 탁 붙는 느낌, 이 느낌을 원하시면은 자꾸 눌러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지 마시고요. 약간 틱틱거리는 소리가 나게끔 탑핑성으로 공이 맞게끔 해보세요. 그러니까 공 위로 지나간다는 기분으로. 그렇죠. 지금처럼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티 위에다 놓고 쳐보시고요. 그 느낌으로, 아, 티에 있을 때는 숙여지는 느낌보다 몸이 세워지는, 서서 휘둘러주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그럼 이 바닥에 놓고 하실 때도 서서 그냥 탑볼 쳐도 좋으니까 서서 이렇게 스윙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때 처음에는 정말 탑핑이 나고 어, 틱틱거리는 소리가 나고 손가락 끝이 아플 수도 있지만 요게 연습이 되면은요, 어, 공이 안정적으로 나간다라는 걸 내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이 어떻게 반응하게 되냐면 어깨나 팔 이런 데가 이완이 돼서 편하게 축 늘어집니다. 그러면 그때 헤드가 더 잘 늘어나서 공을 더 착착 감기게 좋은 임팩이 되는 것입니다. 그때 헤드하고 공하고 같은 높이로 안겨 나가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프로들이 디봇이 나는 것과 아마추어 분들이 디봇이 나는 것이 다릅니다. 프로들은 어, 잔디 뿌리 정도까지만 옆에서 스쳐 지나가는 정도로 잔디가 잘려나가는 정도의 디봇이 나는 것이지 땅 자체가 파이는 디봇은 거의 나지 않습니다. 프로들 같은 경우 그 정도 디봇이 나면 공 다 왼쪽으로 꺾여서 엉뚱한 결과가 나옵니다. 어, 땅이 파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정확한 임팩에 대해서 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어, 지금 보여드린 이 연습으로다가 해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